천장관절은 천골과 골반뼈 중 하나인 장골이 만나서 이루는 관절로 척추에서 가장 큰 관절입니다. 환자는 여기에 천장관절염이 생겼습니다. 천장관절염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한데요. 외상이나 퇴행성 변화 외에 강직성 척추염을 포함한 류마티스 질환, 다리 길이 불일치, 비정상적인 보행이 천장관절염을 유발합니다. 천장관절염이 있으면 아침에 일어날 때 골반 부위가 뻣뻣한 조조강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자세를 취할 때 통증이 나타납니다.
천장관절이 있는 부위가 엉치뼈가 있는 부위인데 엉치뼈 양쪽을 누르게 되면 환자분이 통증을 호소를 합니다. 천장관절 부위에 관절 부위를 눌러서 통증이 있다. 그러면 천장관절염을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 그 하나로만 이제 확진을 할 수가 없죠. 패트릭 사인이라고 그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좀 더 더 강력하게 의심을 하게 됩니다.
패트릭 검사는 아픈 쪽 다리를 올려 숫자 사를 만들어보는 방법입니다.
통증이 있는 쪽에 다리를 들어 올린 다음에 반대쪽 다리 위에 올려놓을 건데요. 무릎을 굽혀서 발목을 통증이 없는 쪽 다리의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손은 무릎에, 한 손은 어, 아프지 않은 쪽 골반을 잡고 살짝 눌러줍니다. 누를 때 환자분이 어느 부위에 통증을 호소하는지 어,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앞에 쪽, 서해부 쪽에 통증이 발생을 하면은 고관절 쪽에 질환이 의심이 되고, 뒤쪽 엉덩이 쪽에 통증이 유발된다고 하면 천장관절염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천장관절염은 허리 디스크나 고관절 질환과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전문의의 진단이 필수입니다.